하나님, 언제까지 참고 기다려야 합니까? 혹시 우리를 잊으신 건 아닌지요? 이제 정말 많이 지쳤습니다. 우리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 아주 세밀한 감정의 속 부분까지 하나님도 우리 마음과 똑같이 느끼실 수 있나요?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답답한지 하나님 정말 알고 계신 건가요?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잊어버렸다고 생각하고 완전히 숨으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 어디 있냐며, 계시다면 어떻게 나를 이렇게까지 힘들게 내버려 두실 수 있냐고 우리는 아주 생떼를 부리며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무런 반응을 보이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면 정말 두렵습니다. 하늘이 무너집니다. 죽을 힘을 다해 기도하면 당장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싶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까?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을 분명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실 텐데 도대체 언제까지 기도해야 할까? 계속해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기는 하실까? 끊임없이 우리는 이러한 마음의 갈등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떼를 부리며 기도를 계속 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뿌리 깊은 사랑이 깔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생떼를 부리며 갈구하지도 않습니다. 어디에 숨어 계시냐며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구한다는 것은 그 몸부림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깊은 절망 속에서 만들어진 우리의 처절한 하소연을 시편이라는 성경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싫어한다면 어떻게 그의 얼굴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하나님이 잔인하고 무섭게만 느껴진다면 꿈에서도 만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상한 심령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그 속에 깔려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기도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완전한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시편 13편에서 다윗은 전혀 다른 두 가지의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는 극도의 절망에 빠져 헤어나올 수 없는 것처럼 보이다가 마지막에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뀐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 두 모습이 한 사람에 관한 설명인지 믿을 수가 없을 지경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이것은 우리 안에 내재하고 있는 옛 사람과 새 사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중심이 되어 모든 고통을 안고 몸부림치는 옛 사람과 하나님께 호소하고 의지하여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자기 것으로 만든 새 사람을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이 두 모습은 결국 한 사람 안에 내재되어 있는 우리의 옛 본성과 새 본성을 함께 표현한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처음 두 절에서 탄식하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거기서 세 절을 더 내려가면 우리는 찬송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깊이 탄식하던 사람이 찬양과 기쁨으로 가득하게 되었는지 이 설교가 끝날 때쯤이면 우리 모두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죽을 만큼 힘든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시고 두 번째 모습, 기쁨과 찬송이 가득한 다윗이 되셔서 하늘의 복이 마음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믿습니다. 고통과 탄식으로 가득한 첫 번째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구구절절 깊은 탄식과 하나님에 대한 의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도라기보다는 신음에 가깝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했는데도 전혀 응답이 없을 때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에 관한 그 어떤 것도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사야 49장 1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사람은 자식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잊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품에서 젖을 먹는 자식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없이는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숨어 있는 것처럼 느끼신다면 기뻐하십시오. 숨어 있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그분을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얼굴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하나님이 그 얼굴을 숨기시더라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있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굳게 믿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우리는 살다 보면 가족 중에서 혹은 친하다고 생각하는 친구가 원수보다도 더 야비하고 가슴 아픈 말들을 늘어놓을 때가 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의 고통을 보며 위로한답시고 하는 말들이 아주 큰 상처로 남습니다. 외부로부터 오는 우리의 고통과 외로움은 그렇게 기도를 해도 항상 속수무책입니다. 이제 두 번째 모습으로 넘어갑니다. 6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절망으로 가득했던 바로 첫 번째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덕을 이렇게 찬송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5절에 나옵니다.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그의 마음이 주님의 구원을 깨닫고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진심입니다. 사랑에 빠진 것과 재채기는 감출 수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못 느껴도 사람들이 알아봅니다. 다윗은 이제 기쁨에 넘쳐서 찬송까지 흘러나옵니다. 우물 아래에 있는 것은 두레박에 담겨 올라오는 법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속에 있는 것은 반드시 머지않아 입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행복한 성도는 찬송하기 시작하고 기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그 마음이 감사와 찬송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까지 다윗이 달라지게 된 이유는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그의 판단이 만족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판단이 바로 서면 옳은 결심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평생토록 기쁨으로 찬송하겠다는 결단입니다. 나의 일터에서 찬송하고 나의 침상에서 찬송하고 아침에 눈을 떠서 찬송하고 밤에 자러 갈 때에도 찬송합니다. 이 세상에서 평생 아무리 많이 찬송한다고 해도 죽는 날까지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찬송의 절반도 하나님께 드릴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겠다고 결심하십시오. 그 결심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토록 탄식하고 번민하던 다윗을 찬송하는 기쁨의 사람으로 바꾸어준 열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첫째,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호소하는 것. 그리고 둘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가장 먼저 처절하게 했던 일은 하나님께 호소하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사정을 낱낱이 고하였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조목조목 세부적으로 고한 후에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라고 호소하였습니다. 안 들어주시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둘째로 다윗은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난 후에 굳건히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5절을 보면 내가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오랫동안 죄인으로 살아온 우리가 하나님의 빛과 평안 속으로 들어가고자 한다면 반드시 해야 할 일, 그것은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의무적인 순종을 강요하지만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단 하나, 의지하고 의지하고 의지하라는 것뿐입니다. 눈이 멀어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은 자기를 부축해주는 사람에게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눈이 먼 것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나의 손을 못자국 깊이 패인 주님의 손에 포개서 올려놓고 무조건 그 손을 꽉 잡고 주님이 가자고 하시는 쪽으로 나의 발자국을 옮기는 것입니다.
나의 짐을 하나님께 맡긴 후에 하나님께서 맡아 처리해 주실 것을 의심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분을 전적으로 믿고 마음이 평안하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자신의 짐을 하나님께 맡겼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짐을 지고 계시는데 왜 내가 그 짐을 또다시 지고 몸부림쳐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시는데 내가 염려와 걱정으로 두려움에 떨며 내 자신을 매일같이 괴롭힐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지 않으면 주님은 나를 붙드실 수 없고 나의 요동함을 허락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현재 어려움은 나로 인해 혹은 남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짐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머리 숙여 깨닫고 그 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 짐을 제거해 주실 때까지 인내하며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짐입니다. 그분만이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으므로 그분께 맡기는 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내 존재를 멈추고 그분의 날개 아래로 완전히 나를 숨길 때 하나님은 비로소 나를 통해 그분의 일을 시작하시고 하늘의 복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평생 내 앞에 떨어진 어떤 문제를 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 말씀드린 다윗의 깨달음처럼 하나님의 뜻은 의외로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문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고 그 문제를 떠나 찬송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호소하고 의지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고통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을 보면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왜 주님을 완벽하게 의지하지 않습니까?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배반한 적이 있습니까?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사랑하겠다고 스스로 맹세하시고 그래도 못 믿고 힘들어하니까 직접 오셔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치시고 성소의 휘장을 찢고 직접 1대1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탄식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매우 단순하고 정직한 방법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나의 모든 사정을 낱낱이 알리고 호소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호소하고 의지할 때 우리의 탄식은 다윗처럼 찬송으로 변할 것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다는 사실을 마음에 깊이 새깁니다. 누가복음 15장 그 유명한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한번 잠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거지가 다 되어 돌아온 전혀 알아볼 수 없는 둘째 아들을 멀리서 바로 알아보고 달려나가는 하나님이십니다. 달려가로 번역된 헬라어 드라모는 경기장에서 쓰이는 전문 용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쏜살같이 뛰었다. 마치 경주하듯이 전력을 다해 달려나갔다는 것입니다. 미리 유산을 달라고 요구했던 작은 아들의 행동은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아버지가 빨리 죽기를 바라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도 쏜살같이 아버지가 달려나갔던 이유는 문헌을 보면 동네 사람들에게 아들이 돌을 맞을까 봐 온몸으로 그것을 막았다는 학자들의 해석도 있습니다. 영국의 종교 철학가 윌리엄 템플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의 사랑을 거부할 자유까지 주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미친 사랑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극도의 절망 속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의 헐벗고 궁핍한 모습을 진정으로 알게 되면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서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병을 정확히 알게 되면, 자신의 병명을 정확히 알게 되면 우리는 그 병을 고쳐줄 수 있는 약을 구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그 약을 찾아 헤맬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정확히 알고 주님이 아니면 도저히 치유할 수 없는 영혼의 병에 걸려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돌아오지 않은 아홉 병의 문둥병자처럼 내가 영혼의 문둥병자임을 안다면 이 구제불능의 영혼을 구해달라고 목숨 걸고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 영혼의 병을 고쳐달라고 죽기 살기로 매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도무지 해결이 안 되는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맡기고 호소하고 의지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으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어느 회사에 들어가야 하는지, 동쪽으로 가야 하는지 서쪽으로 가야 하는지, 그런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내 삶의 목적이 된다면 어디에 가도 무슨 일을 해도 다 하나님의 뜻이 됩니다. 그렇게 할 때 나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 될 것입니다. 일상에서는 끊임없는 기쁨과 감사가 흘러나올 것입니다. 죽을 만큼 어려울 때 호소하고 의지하면 나는 하나님의 뜻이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나 때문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친밀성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응답이고 보상 그 자체입니다. 다시 돌아와 기뻐하며 춤추고 참 생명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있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인생의 존재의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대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호소하고 의지하십시오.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잔인하게 구는 사람에게 우리는 도움을 청하지 않습니다. 호소하고 의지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는 아버지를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호소하고 의지한 그것 하나만으로도 아버지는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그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기고 잔치까지 열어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언젠가 그 모든 고통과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어서가 아니라 그 문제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되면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그분의 처사를 따르게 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가슴이 꽉 차게 될 때 우리는 그 벅찬 순간을 기쁨과 감사로밖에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목사님이 예전에 여러 번 말씀하셨던 제랄드 시처 목사님은 교통사고로 눈앞에서 사랑하는 딸과 아내 그리고 어머니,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세 여자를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절대 그 비극에 자기를 가두지 않겠다고 몸부림치며 평생 하나님께 탄식과 슬픔으로 기도하면서 상실을 통해 어떻게 영혼이 성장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마음속 깊이 그에게 일어난 그 슬프고 감당할 수 없는 일에 대해 왜 그렇게 하셨느냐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품고 계신 구체적인 비밀 계획이란 말인가? 그분은 우리가 몇 날, 몇 주, 몇 년이고 소비해가며 그 뜻을 찾아내기를 원하실까? 결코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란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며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근실한 삶이다. 하나님의 뜻은 거창하게 계획하는 어떤 일이 아니라 날마다 해야 하는 소박한 일상의 일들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나라를 구한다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의 삶 자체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사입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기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평온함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주님을 가슴 깊이 묵상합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죽는다는 것은 내 자신이 그 누군가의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소박한 일상에 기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할 때 나의 삶과 나의 존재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집안을 청소하고 꽃에 물을 주고 하늘을 바라보고 가족을 챙기고 매일 직장에 출근하고 자녀를 기르고 열심히 공부하고 날마다 성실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를 보시며 하나님은 빙그레 웃고 사랑스럽게 우리를 바라다 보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고통 속에서 힘겹게 기도하게 하셨다면 그분은 반드시 우리의 호소를 듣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한없이 낮아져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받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까지 기도하기에 적합한 마음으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상황이 너무도 무력해서 소리를 내어 기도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탄식에 들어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그 깊은 부분까지 다 들으십니다. 영혼의 깊은 슬픔은 확성기처럼 크고 분명하게 하나님께 들립니다. 겸손한 자의 소원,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채로 죽어가시는 주님의 상처, 그 깊은 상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발 앞에서 안식을 얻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기도에 합당하도록 준비시켜 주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미 그 복이 준비되어 우리 앞에 와 있음을 믿습니다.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매달립니다. 그 이유는 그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이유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매달리고 기도함으로 탄식과 번민과 근심의 상황이 기쁨과 찬양으로 변한 다윗을 오늘 우리는 보았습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는 광야에서 마치 폭포가 쏟아지듯이 하늘의 기쁨이 내려오는 것을 온몸으로 받고 감사의 기도를 올렸을 것입니다. 끝까지 호소하고 의지하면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때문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떨리는 손으로 주님의 손을 잡겠습니다. 못자국 깊이 패인 그 깊은 상처 만질 수 있게 해주시고 세상의 모든 고난을 다 겪으신 주님께 제 자신을 완전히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온전히 받아주세요. 요동하고 불안해하지 않게 해주시고 언제나 호소하고 의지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의 한없이 연약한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